네, 오늘은 프로그래머스 SQL 코딩 테스트 연습 문제로 진료과별 총 예약 횟수 출력하기에 대해서 함께 풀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해당 테이블은 다음과 같습니다. Appointment 테이블 내에 각각 진료 예약 일시, 진료 예약 번호, 환자 번호, 진료과 코드, 의사 아이디, 예약 취소 여부, 예약 취소 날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Appointment 테이블 내에서 22년 5월에 예약한 환자 수를 진료과 코드별로 조회하는 SQL 쿼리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때 각각의 column명은 진료과 코드, 5월 예약 건수로 지정해야 하며 결과는 진료과별 예약한 환자 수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해야 하며 그 이후에 예약한 환자 수가 같다면 진료과 코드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해야 합니다. 쿼리의 결과는 다음과 같아야 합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풀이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from절 내에 해당 테이블인 appointment를 불러와 줍니다. 그리고 22년 5월이라는 조건을 추가해야 하므로 where절을 통해 조건을 추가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현재 문제에서 볼 수 있듯이 22년 5월에 예약한 환자 수 및 진료과 코드별 조회를 해야 하기 때문에 진료예약일시를 활용해야 합니다. 따라서 현재 날짜 타입이므로 toChar를 활용해서 날짜 타입을 문자로 변환해주는 작업을 거쳐야 합니다. 따라서 toChar 내에 apnt_ymd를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22년 5월 형식을 만들어줍니다. 이후 우리가 설정할 조건인 2022년 05월을 입력해줍니다. 이후 이제 select절에 22년 5월에 예약한 환자 수 그리고 진료과 코드별 조회를 하기 때문에 해당 column들을 각각 입력해줘야 합니다. 먼저 진료과 코드부터 입력하겠습니다. 현재 문제 내에서 진료과 코드는 mcdp_cd column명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 수를 구해야 하므로 현재 진료 예약 번호를 카운트하는 column명을 작성해서 환자 수를 구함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카운트 내에 진료 예약 번호인 APNTNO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where절 다음에 group by mcdp underbar cd를 입력해줘서 문제에서 원하는 진료과 코드별 조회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칼럼명을 지정해 주도록 합니다. 먼저 mcdp underbar cd는 진료과 코드명이므로 as를 통해 진료과 코드로 별칭을 지정해 줍니다. 다음으로 카운트 내에 있는 5월 예약 건수를 입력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문제에서 요구하는 정렬을 해야 하므로 order by를 입력해 줍니다. 먼저 진료과별 예약한 환자 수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해야 하므로 예약한 환자 수를 의미하는 이제 count가 select 절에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2를 입력해줘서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예약한 환자 수와 같다면 진료과 코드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해야 하므로 select절의 가장 첫 번째 위치하고 있는 진료과 코드를 그 다음으로 입력해 줍니다. 1로 지칭하여 order by절을 마쳤습니다. 따라서 다음을 출력하면 해당 결과가 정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진료과별 총 예약 횟수 출력하기에 대해서 같이 풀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where절 내에서 to char를 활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날짜 값을 추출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column명들을 각각 우리가 원하는 형식으로 지정해주기 위해서 select 절 내에 column을 입력한 후 as를 각각 입력해서 진료과 코드, 5월 예약 건수를 지정해 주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order by 내에서 column명을 하나하나 입력하는 것이 아닌 각각의 column명을 지칭하는 숫자를 정수를 입력해서 간편하게 입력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의 연습 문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